서울에서 혼자 월세살이하는 40살 여자다. 회사에서는 중간관리자 정도의 업무를 하고 있고 연봉은 5천이 조금 넘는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서울에서 살기에는 큰 돈은 아니다. 내 생활에서 가장 큰 돈이 나가는 건 세금도 아니고 노후 준비도 아니다. 매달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월세다. 그나마도 그래도 서울의 개인적인 공간 하나를 가지고 사는 거면 괜찮지 하면서 스스로를 달래며 버텼다. 그런데 올해 11월 그나마 붙잡고 있던 마지막 위안까지 날아가 버렸다. 나는 당연히 4년이 지나고 집주인이랑 연장을 할 거라 생각했는데 집주인이 전화를 해서 계약 끝나면 자기 친척이 들어올 생각이니 나가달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집을 빼달라고 말했다. 그 한마디에 그냥 바닥이 꺼지는 느낌이었다. 뭐 방 빼달라면 이사가면 되긴 한데 귀찮겠네 정도로 생각을 했다. 그런데 전화를 끊고 부동산 앱을 켜서 지금 시세를 보는 순간 그동안 뉴스에서 흘려듣던 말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왔다. 작년 11월 이사가고 싶은 마음에 캡처해둔 매물들을 다시 보니까 이 근처 비슷한 투룸 월세가 70만원 선이었다. 비싸다 비싸다 욕하면서도 그래도 이 정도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마지막 선이다 하고 눈 딱 감고 계약했던 금액이었다. 그런데 1년이 지난 올해 11월 똑같은 역세권, 똑같은 평수, 심지어 나보다 층수나 방향이 더 안 좋은 매물들이 85만원부터 90만원까지를 당당하게 부르고 있었다. 1년 새 30% 가까이 오른 셈이다. 70만원 내던 사람이 90만원을 내게 생활이 될 수 없다. 공과금 빠지고 보험료 빠지고 생활비 빠지면 정말로 남는 게 없어진다. 내 삶의 여유를 싹 잘라내지는 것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동안 부동산 대책 뉴스가 나와도 그냥 남의 일처럼 흘려들었다. 정권은 계속해서 바뀌어왔고 이래나 저래나 돈은 계속 풀리고 그 누가 와도 집값이 잡히기는 힘들지라는 생각하면서 지나가던 뉴스들이었다. 이번 정권에서 나는 정확하게 어떤 공약과 어떤 정책들이 펼쳐지고 있는지 내 삶이 바빠서 정말로 전혀 모른다. 하지만 내가 봤던 뉴스들 중에는 전세의 월세화가 진행되고 있다. 서울 월세 비중이 65%를 넘었다. 이런 말들을 들으면 그래도 나는 그 중간 어딘가에서 겨우 균형을 맞추며 살 수 있겠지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정책이 어떻고 정당이 어떻고 싸우는 사람들 보면서 수억이 드는 집살. 돈 없이 혼자 사는 40대 여자 하나가 그런 뉴스들을 신경 쓸 문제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정작 그 정책들의 끝이 지금 내 목을 조르고 있다는 걸 집주인 전화 한 통으로 비로소 깨닫게 됐다. 요즘 기사와 유튜브를 보면 다들 비슷한 얘기를 한다. 전세자금 대출을 막고 갭투자를 막고 규제를 강화하면서 전세 물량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선택지는 월세뿐이라고. 전세가 사라지는 대신 월세가 표준이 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전세가 오르면 보증금 감당 못하는 세입자들이 반전세, 월세로 밀려난다고. 그 연쇄가 계속되면 결국 나 같은 사람은 더 비싼 월세 말고는 선택지가 없어진다고. 예전에는 그 말이 머리로만 이해됐는데 지금은 밀려난 가격들이 내 월급을 갉아먹고 있다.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 당연히 월급은 오르지 않는다는 거다. 1년 사이에 내 연봉은 겨우 2% 올랐고 세후 실수령은 솔직히 체감도 안 된다. 하지만 월세는 딱 눈에 띄게 오른다. 이전 집에서는 월세 70에 관리비 12, 그래서 매달 고정비 82 정도였다. 지금 시장 시세를 보면 비슷한 조건을 유지하려면 월세 85에서 90에 관리비 10 이상, 고정비가 95에서 100 사이로 뛴다. 한 달에 15에서 20만 원이 추가로 필요하다. 내 연봉 인상분이 통째로 증발하고도 더 내야 하는 수준이다. 주 5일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것을 보고 있으면 맛있는 걸 먹거나 놀러갈 수 있는 기회비용이 줄어서 참 속상하다. 정치 싸움 구경하는 것도 이제는 피곤하다. 댓글마다 서로 반대 진영을 향한 욕설이 쏟아진다. 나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원인과 결과를 찬찬히 읽어보고 있으면 다 그럴듯하게 들려서 정말로 모르겠다.
특정 정권에서는 집값이 오르기는 하는 것 같은데 그건 우연의 결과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런 지식을 내가 쌓아놔봤자 내가 정책을 할 것도 아닌데 라는 생각으로 깊이 파고들지는 않는다. 봐도 봐도 지식의 구심점이 없으니 아리송하다. 그 모든 논쟁의 끝에서 실제로 월세에 들어가 사는 사람은 나다. 제발 나 같은 혼자 사는 여성의 월세를 구제하는 정책이나 내놓기를 바란다. 솔직히 나는 40이 넘으면서 나는 과장도 달았고 작게나마 월급도 오르면서 나는 내 삶이 조금씩 안정되길 원했다. 부모님에게 손 안 벌리고 결혼 안 했어도 혼자서 작은 집 하나 얻어 조용히 살 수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괜찮다고 믿었다. 하지만 이제는 최소한의 생활을 유지하는 것도 정말 힘들 지경이다. 내가 받는 월급으로는 서울에 혼자 살 자격이 없다고 내 나이 40에 아직도 남자 못 구하고 버티는 건 내 책임이라고. 조금 더 낡고 좁은 집으로 내려가서 삶의 질을 포기할 것인지, 출퇴근 시간이 2배는 더 걸리는 변두리로 밀려나 그나마 예전 수준의 월세를 맞출 것인지, 아니면 그냥 서울을 떠날 것인지. 하지만 직장은 서울에 있고 내 인간관계와 일상 거의 전부가 이 도시에 묶여있다. 떠나는 건 말처럼 간단하지 않다. 현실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냥 더 비싼 월세를 감당하기 위해 또 다른 지출을 줄이는 것뿐이다. 넷플릭스도 끊고 쿠팡 와우도 끊고 구독 서비스부터 끊어야겠다. 배달도 줄이고 콘서트도 끊고 보험료는 혹시 모르니 내면서 그렇게 이 도시에서 겨우 붙어있는 것이다.